자, 이제 학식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아침부터 너무 배가 고프죠? 지금 시간은 짠! 11시 26분.
좀 있으면 수능이네요. 밥을 먹으러 가지고.
페이코 결제로 진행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너무 추워서 과잠을 가지러 왔는데 둘 다 9층에서 내려가고 있어요. 안 돼. 막간을 이용해 여기는 국제학사 복도입니다. 수업은 썩 아니라 많이 뛰어야 돼요.
난 안 먹어. 난 뭔지 맛있다. 잠깐만.
수업은 끝났는데 와, 오늘 진짜 어려웠어요. 갑자기 막 엄청나게 계산이 나와가지고 완전히 까먹고 있던 시그마의 등장. 요 식, 너무나 당황스러웠던 식. 다음 시간이 3시인데 엄청 일찍 끝나가지고 복습을 좀 해야겠습니다.
I have one.
이제 저녁 수업을 다 마쳤고 발표도 완료를 했고요. 친구랑 저녁에 초밥 먹으러 갈 거라서 지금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도 친구가 있답니다. 고학년인데요. <laughs> 근데 동아리가 청소 중이라고 좀 늦네요. 짠! 여긴 사회과학관이에요.
대상은 이번 학기 재학 중인 서울 캠퍼스
뭔가 라디오 하는 중.
이번 달 17일까지입니다. 방법은 교내 종합정보시스템 홈페이지에서
배고프다. 조원이랑 <laughs> 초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안녕.
하지만 초밥은 없어요. <laughs>
아직 안 나왔어요. 간장종지 귀여워.
짠! 완전 귀여워.
귀여워.
얘도 사실 푸였는데.
우리 학교 앞에 있는 엄청난 맛집인 이상준 초밥에 왔습니다. 아주 맛있어요. 짠! 초밥이 나왔습니다. 조원이가 날 찍어주는 중. <laughs> 아, 네. 아, 너무 맛있겠죠? 먹어보겠습니다. 우동도 있어요. <laughs>
우동도 있었어요.
그럼요.
나도 찍어주는 거야?
우동만 찍고 있어.
좋아요.
얌. 구독자 얌.
암.
다 먹었어요. 가볼까요? 안녕히 계세요. 가자. 어느 카페 갈 거야?
가자. 너 가자고 한대?
그래, 가자. <laughs> 오. 조원이. <laughs> 어서 오자고. 원래 가려고 했던 카페가 조금 멀어서 이제 저희가 맨날 가는 아일랜드비라는 카페에 갈 겁니다. 딸기라떼 먹어야지. 여기 딸기라떼가 진짜야. 안녕하세요. 잠깐만, 여기서 할까?
좋아. 안 돼, 소영 때 할인된다고.
아, 저 딸기라떼 하나요.
드시고 가세요.
나도 먹어볼까? 그래? 네. 너 뭐 먹을 거야?
나 똑같은 거.
딸기라떼 하나 더. 감사합니다.
내려갈까?
그래, 자리 잡고 오자. 약간 원테이크식 브이로그.
아, 원테이크야?
<laughs> 멋있지?
멋있다. 아, 자리 거지?
사람이 꽤 많네.
야.
몸통 박치기.
그걸 인정하는 내가 이런 미안하다 이런 분위기가 필요한데 그 사람은 그게 없는 거야.
여기는 <laughs> 아일랜드 비고 딸기라떼 맛집입니다. 짠. 안녕. 제 친구 조원이에요. 영상을 찍어볼게.
그냥 영상이야?
응. 안녕. 오늘 먹은 초밥 너무 맛있어. 완전. 맛있었다. 안녕 해줘. 아, 약간 이거 1박 2일 그거 하는 거잖아. 약간 그 1박 2일 삐 할 때.
어, 그거 다 삐!
약간 안녕.
1박
오늘은 1월 3일이었고요. 이렇게 4학년 할미들의 브이로그.
그런 건 말하지 말라고요.
<laughs> 할미들의 브이로그 맞춰볼게요.
이제 손톱 깔 수 있는 나이라고요. 누가 있든 말든.
원래 혼자 못하는데 친구랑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예요.
맞아, 나 혼자 절대 못하지.
둘, 셋.
까르르 까르르.